놀라운 축복의 비밀 하신 말씀은 마태복음 제24장 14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능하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가장 좋은 것만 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만 인도하시고 가장 최고의 것으로만 주시고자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와 은총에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리옵고 항상 아버지 하나님의 그 은혜와 은총 가운데 항상 거하게 하시고 아버지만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을 전할 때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능력과 권능으로 성령의 역사로 나타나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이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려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깨달은 그 즉시 믿음으로 순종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종말론 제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재림의 징조 첫 번째 시간입니다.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이르러야 바로 끝이 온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것은 종말의 완성입니다. 초림하신 예수님은 종말의 시작이죠. 마지막 때의 시작이고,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재림하시는 것은 마지막 때의 마지막, 종말의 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종말의 완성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어떤 징조가 있느냐? 가장 큰 징조, 가장 중요한 징조가 뭐냐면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온 세상에 전파되어야 그제서야 끝이 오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종말은 <clears throat> 어디에 달렸느냐? 우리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달려있다. 바로 우리들이 얼마만큼 사명을 감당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의 말씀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파하여 천국 복음을 전파하여 땅끝까지 이르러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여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또 구원받고 영생 얻을 자의 충만한 수가 차기까지 바로 이 마지막 사명을 감당하기까지 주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시고, 주님께서는 그때 천국 복음이 다 전파되고 난 후에 임하십니다. 징조가 바로 천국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 바로 징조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예전에는 교통수단이 발달하지 못했고 여러 가지 여건상으로 상당히 복음 전파가 어려울 상황이 많았습니다. 전 세계에 그 복음이 들어가지 못한, 한 번도 예수님의 이름을 들어본 적도 없는 나라와 민족들이 굉장히 많았죠. 그러나 예수님 이후로부터 시작해서 <clears throat> 초대교회 역사, 성령의 불을 받고 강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들고 나간 그런 12제자를 비롯한 하나님의 주님의 제자들, 바로 하나님의 택한 하나님의 성령의 사람, 능력의 권능의 사람들이 나가 복음을 전파함으로 말미암아 전 세계에 급속도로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계속적인 복음 전파의 역사가 계속 이루어지다가 1900년도에 들어서 바로 미국을 중심으로 한 <clears throat> 전 세계 선교운동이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전 세계에 복음이 전파되는 속도가 가속화되었죠. 그때 1800년대 후대와 1900년대 그때쯤에 바로 증기기관차가 발달됐고 그런 여러 가지 교통수단이 발달해서 다니엘서에 예언한 바 바로 마지막 때 되면 사람들이 빨리 왕래하리라, 그런 말씀을 통해서 교통수단의 발달로 전 세계 곳곳에 곳곳에 복음을 더 빨리 전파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 때의 징조 중에 하나가 또한 지식이 많아진다 하는 말씀으로 인터넷이 생겨나고 바로 유튜브 또한 인터넷을 통해서 전 세계 실시간으로 전 세계의 상황들이 그 즉시 눈으로 볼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전 세계에 <clears throat> 복음이 안 들어간 나라가 거의 없을 정도로 편만하게 아주 복음이 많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지금 복음이 안 들어간 여러 가지 여러 국가들이 있다는 걸 대표적으로 이제 북한이 지하교회가 있다고 하지만 아직 북한 전역에 복음이 편만하게 들어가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중국에 엄청난 핍박과 그런 모든 고난이 있지만 중국에 현재 1억 명이 넘는 크리스찬들이 있다고 합니다. 가정교회를 중심으로. 중국에도 역시 7억인가요? 8억인가요? 인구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복음이 더 편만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공산권에 속한 나라들이 대부분 종교를 탄압하고 기독교, 특히 개신교의 선교사들을 내쫓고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게 되고, 또 강력한 땅끝, 복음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사람들이 바로 무슬림이죠. 이슬람권에 있는 사람들, 힌두교, 여러 가지 회교, 그런 이슬람, 무슬림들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독생하신 하나님이요 구세주로, 구원자로 인정하지 않고 배척하고, 극단적 이슬람주의자들, 극단적 무슬림들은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지금도 살인과 그런 고난과 핍박과 초대교회의 그 엄청난 로마의 그 네로라든가 그런 <clears throat> 악독한 황제가 했던 그런 핍박을 이슬람권에서는 지금도 극단적 이슬람권에서는 자행하고 있다. 그런 게 지금도 비일비재하다. 북한 같은 경우도 그렇고 공산권과 이슬람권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기독교, 예수님을 믿는 사람, 즉 예수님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있다. 마치 초대교회 당시에 로마의 네로 황제나 그 수많은 황제들이 자기가 신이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자기 황제를 신이라고 인정하면 살려주듯이, 그렇지 않으면 다 죽여버리는 엄청난 박해가 있듯이 지금 공산권과 이슬람권에서는 지금 현재도 그에 못지않는 그런 환난과 핍박이 있어지게 됐다. 그래서 우리 천국 복음이 이 땅에 전파되기 위해서 그 모든 나라에도 뚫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진짜 순교를 각오한 선교사님들이 진실로 순교를 각오하고 그 북한의 지하교회에 침투하여 성경 말씀을 전해주고 제자들을 세우고 이슬람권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기적의 역사로 복음이 들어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또한 아프리카 오지에, 아프리카 워낙 광활한 대륙이기 때문에 아직 오지에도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곳이 있다고 합니다. 거기도 들어가게 될 것이요. 또한 지금은 새로운 또한 땅끝이 생겨났는데 우리나라와 가장 가까운 일본 같은 경우는 인구수가 1억이 넘는데 기독교인 수는 1%인가 3%인가 밖에 안 된다고 그래요. 우상숭배와 쩌든 음란과 향락과 우상숭배와 죄악에 완전히 가득한 그런 나라가 복음을 받아들이기 어렵죠. 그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어야 됩니다.
또한 <clears throat> 새로운 땅끝이 또 생겨났는데 유럽 전역에 동성애가 만연하여 차별금지법이 통과되고 그런 걸 통해서 동성애와 그런 모든 죄악된 악법들이 제정됨으로 말미암아 유럽의 교회들이 완전히 초토화되어 버렸습니다. 유럽의 수많은 교회들이 술집이 되고 다른 걸로 다 넘어가 버리죠. 그 유럽은 지금 교회라고 해봤자 나이 드신 어린 어르신들이나 몇 명 나오고 청년들은 다 없어지고, 미국 같은 경우도 청교도의 그 신앙의 뿌리가 점점 시들어지고 이런 역으로 바로 땅끝이 되어가고 있는 그런 자들이 많다. 또 가장 땅끝이라고 볼 수 있는 그 마지막 땅끝 중에 땅끝은 이스라엘입니다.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역시 메시아닉주라고 해가지고 유대인 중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 일부 외에는 지금도 이사야 53장의 성경 말씀을 빼버렸고 예수님을 전혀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 로마서 11장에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회복, 하나님의 택한 원가지인 이스라엘의 회복이 바로 예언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스라엘 민족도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놀라운 역사로 천국 복음을 받아들여서 바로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 마지막 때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징조는 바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증거는 뭐냐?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야 된다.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해야 된다. 복음, 복된 소식이요 기쁜 소식입니다. 이 세상의 복된 소식과 기쁜 소식은요, 일이 잘 되고 형통하고 돈 많이 벌고 건강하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해결되고 나라가 잘 살고 그렇게 다 복된 소식, 기쁜 소식이 있죠. 그러나 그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가장 최고의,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가장 복음, 기쁜 소식은 천국 복음입니다. 아무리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권세가 많고 <clears throat> 머리가 좋아서 엄청난 사람들이 따르고 인기가 많다 하더라도 그 모든 것에 천국을 가지 못하는 지옥에 떨어진 인생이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장례식 때 수많은 구름과 같은 군중이 모이고 엄청난 칭송을 받고 사람들의 존경과 공격을 다 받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장례식 때 보니 천국에 못 들어가고 지옥에 갔다 그러면 그 모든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에서 똑같이 말씀하신 겁니다. 부자는 아마 장례식 때 엄청난 사람들이 몰려들었을 겁니다. 부자는 평생 호의호식하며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그러나 죽음 이후에 천국을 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거지 나사로는 실로 어려운 환경과 어려운 고난 속에 있었지만 장례식 때 장례식이 있지도 않았을 걸 그 정도로 아무런 존재 가치가 없었지만 낙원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습니다. 중요한 것은 현재의 삶이 우선이 되면 안 됩니다. 내세에 천국에 들어갈 삶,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또한 천국이 이루어지는 구원받아 거듭나 중생하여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천국 복음이요. 또한 그런 천국이 마음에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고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천국 백성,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가장 최고의 천국 복음이다. 이 천국 복음을 전파해야 된다. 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빵도 필요하고 의료, 그런 모든 것이 다 필요하다. 우리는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진리의 말씀을 전파하여 그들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며 또한 천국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다른 모든 것을 동원하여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 천국 복음, 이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온 세상에 전파될 때 그때 끝이 오고 그때가 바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다. 그러므로 지금은 <clears throat> 말세 중에서 말세라고 하는데 지금은 천국 복음이 예전에 비해서 엄청나게 편만하게 땅끝까지 많이 전파되었습니다. 일부 전파되지 않은 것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의 나라가 다 전파되었죠. 성경을 번역해서 그 나라 말로 그 민족의 언어로 번역하는 그 작업이 이미 수년 전에 다 끝났다고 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게 됩니다. 마지막 때의 징조 중에 하나가 바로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려고 하다 보니까 바로 순교자가 나온다. 순교자의 수가 차야 바로 마지막 끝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종말이라는 개념이 바로 엔드, 끝이라는 개념도 있지만 종말은 모든 것에 충만하게 차고 넘친 상태를 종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져야 되죠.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는 차고 넘치는 상황이 됐을 때, 충만할 때 바로 마지막 종말이다. 충만할 때, 죄가 충만하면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의 날이 가까이 온 종말이 오게 되는 것이고, 개인적으로도 역시 나이가 차면 죽듯이 내가 죄악 가운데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죄악 가운데 있다 보면 그게 바로 임할 진노를 쌓게 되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죄악이 충만하여 멸망당하게 된다. 우리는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리에 들어가야 됩니다. 순교를 각오하고 선교적 사명을 가지고 나가든지 선교사로 나가든지 아니면 그분들을 기도로 후원하고 재정으로 후원하고 봉사와 충성과 헌신으로 그분들을 후원하는, 보내는 선교사가 되든지 둘 중에 하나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 끝이 온다. 이게 바로 재림의 징조의 가장 중요한, 가장 핵심적인 징조, 첫 번째의 말씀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제24장 14절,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래서 천국 복음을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4장 23절과 마태복음 9장 35절에 보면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어요. 다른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어라. 믿음으로 구원받아 영생을 얻어라. 천국 복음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쳐라. 천국 복음입니다. 이거 외 다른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다른 것을 우선 전하는 것은 잘못된 겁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해야 된다. 이 세상의 어떤 기분 소식 중에 가장 최고의 가장 중요한 복음은 천국 복음이다. 마태복음 제10장 7절에도 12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전도해 내버리시면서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하고 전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이 가까웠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써 이미 천국이 왔습니다. 그러나 그 천국이 완성되지 않습니다. 아직 이미 왔으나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 천국이 천국 하나님 나라가 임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라 하신 것처럼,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느니라 하신 것처럼 이 마지막 때 바로 천국이 가까웠다 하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자리에 들어가야 되죠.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그 사명에 순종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의 말씀 보면 아들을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아들을 순종하지 않은 자, 아들을 순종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명령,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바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제자를 만들어라. 복음을 전파하라. 천국 복음을 전파하라는 거죠.
그래서 믿음은 순종이고 바로 순종하면 영생을 얻게 된다. 믿음으로 순종하라. 사명에 순종하라는 겁니다. 나부터 오늘 죽으면 내가 천국 갈 수 있는가? 나부터 믿음이 있는가? 항상 자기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는 자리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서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항상 영성 생활에 가장 중요하게 치중해야 되고, 그런 가운데 내가 먼저 살아야, 내가 죽은 신앙이 되고 병든 신앙이 되고 자는 신앙이 되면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전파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살아있는 신앙이 되어야 되고 깨어있는 신앙이 되어야 되고 성령의 불붙은 신앙이 되어야 내 주변의 가족들과 이웃들과 이 나라의 민족과 온 세계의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 질문을 항상 해야 됩니다. 오늘 죽으면 천국 갈 수 있나? 나 자신을 항상 점검하고 근신해야 된다는 거죠. 만물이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근신하라. 깨어 근신하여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라 하는 거라 말씀이 되죠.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성령께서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것처럼 성령께서 임하시면 권능을 주시고 그 권능을 받아서 예루살렘 나부터 변화되어야 되고 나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천국 생활이 되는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의 희락이 넘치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로마서 14장 17절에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을 하셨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2절에 보니까 너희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기에 힘쓰라는 겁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라는 겁니다. 이 마지막 때. 그러므로 가든지 직접 가든지 순교를 각오하고 가든지 아니면 순교를 각오하고 가는 선교사님들을 기도로 또한 재정으로 봉사 충성으로 바로 후원을 하든지 가든지 보내든지 가는 선교사 보내는 선교사가 되어야 된다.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이 마지막 때 재림의 징조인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이르른다 하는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여 전 세계의 그런 상황을 돌이켜보면 이 마지막 때 주님 오실 날이 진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날과 그때는 알지 못하나 그러나 징조를 보고 알 수 있습니다. 무화과나무가 잎이 연해지고 한 것처럼 그렇게 잎이 연해지고 무화과나무가 이렇게 되면은 이제 꽃이 피고 열매를 맺을 거 아는 것처럼, 여름이 가까운 것을 아는 것처럼 이 마지막 때의 그런 징조를 보고 주님 오실 바로 재림의 징조를 깨달아 더욱더 준비하고 더욱더 주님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이 마지막 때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고 나서 주님께서 오신다는 이 말씀을 깊이 깨닫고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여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며 순교를 각오하고 선교사로 나가든지 아니면 그분들을 기도로 재정으로 봉사로 헌신으로 후원하며 그들을 보내는 선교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은 순종입니다. 이 말씀이 믿어져야 되고 이 말씀이 믿어진다면 순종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